수인다원 차 만드는 가마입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편백나무로 딱 만드셨네. 이렇게 잘 만들었네. 차솥, 음, 차솥 딱 닦아놨죠. 음, 이게 이제 일주일에는 여기다 우전차를 닦습니다. 여기는 수인다원입니다. 수인다원. 이게 이제 차주께서 이렇게 만드셨어요. 차주께서 잘 만드셨다. 음. 여기서 이제 향긋한 차향이 나겠죠. 음. 그래서 이렇게 차 만드는 나무, 음, 장자, 또 편백나무 다 이제 음, 편백나무 준비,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쪽이 이제 음, 아궁이, 여기가 이제 수인다원의 이제 구들방, 차 덩, 차 이제 말리는 구들방. 음. 다 옛날에 땀도 이렇게 수인다원입니다. 수인다원. 그래서 이제 이제 우전차가 이제 지금 쑥쑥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전차가 보시면은 오, 나왔네요. 우전차가 나왔어요. 나왔죠? 이렇게 벌써. 어, 또 이 정도 따면은 요거 이제 촉을 끊어서 이렇게 따거든요. 오호, 많이 나왔다. 이렇게 따거든요. 이렇게. 예, 우전이에요. 두 개, 예, 세 개. 이게 이제 이걸 덮거든요. 예, 우전. 음. 우전은 예, 곡우 전에, 곡우 전에 딴 차를 우전이라고 그러죠. 음. 드디어 이제 차 만드는 때가 됐습니다. 설레입니다.